이어서 강원 뉴스입니다. 강릉시가 다음 달부터 강릉사랑 상품권 할인율을 기존 팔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올립니다. 강릉시는 정부 이 차 추경 국비 지원으로 연말까지 강릉사랑 상품권 할인율 상향을 결정한 가운데 개인별 혜택은 월 삼십만 원 한도 내에서 할인율 십삼 퍼센트로 최대 삼만 구천 원까지 캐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는 긴 추석 연휴를 앞두고 내수 소비 촉진과 고물가 가뭄으로 어려운 지역경제 활성화 효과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삼척 중앙시장 인근에 식자재 마트가 입점할 예정인 가운데 일부 시의원과 상인들이 삼척시의 적극적인 대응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삼척시에 따르면 모 식자재 마트는 중앙시장 맞은편에 있는 건물 부지에 연면적 사천구백여 제곱미터 규모의 점포를 짓기로 하고 지난 일 일 삼척시로부터 건축허가를 받았습니다. 삼척시는 이번 건축허가에 대해 기속행위라며 허가할 수밖에 없다는 입장이지만 상인들은 재래시장 영업에 타격을 줄 거라며 반대하고 있습니다. 또 이광호 삼척시 의원도 행정심판과 소송까지 가더라도 허가하지 말아야 한다며 삼척시의 추경 예산 심의를 중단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철규 국회의원이 지역 특성과 주민 생활권을 고려해 농어촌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의 강원특별법 일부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번에 발의한 강원특별법 일부 개정안은 동해시나 태백시와 같은 농어촌 지역에서 읍면을 설치할 수 없는 규정 때문에 의료서비스 개선 사업 대상 등에서 제외되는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 지역 특성과 주민 생활권을 고려해 동을 읍면으로 전환하는 특례를 담았습니다. 또 읍면 전환 절차와 주민 의견 수렴 등 세부 사항을 강원도 조례에 위임해 주민 자치와 참여를 확대하도록 했습니다. 오색 케이블카 사업이 환경부의 국립공원위원회에서 조건부로 통과된 지 십 년이 지난 가운데 환경단체가 사업 중단을 촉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설악산 국립공원 지키기 국민행동과 케이블카 반대 설악권 주민대책위는 이천십오 년 조건부 가결은 정상적인 행정이 아닌 국가 권력 남용의 결과였고 양양군은 경제성 보고서를 조작하는 범죄 행위를 저질렀다며 불법적인 행정 절차 등을 근거로 한 사업을 즉각 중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환경단체들은 올해 말까지 허가된 공사기한 연장을 불허해 사업의 명맥을 끊고 폭증한 사업비와 운영 주체 부재 등을 고려해 오색 케이블카 사업을 재심의할 것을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고성군이 공공배달앱 플랫폼 먹깨비를 도입합니다. 고성군은 공공배달앱과 협약을 맺고 가맹점 모집 관리와 중개 수수료율 일 점 오 퍼센트 운영, 고성사랑카드 결제 연동 등을 공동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광고비와 입점비, 사용료가 없는 먹깨비는 일 점 오 퍼센트의 중개 수수료로 운영되는데 고성군은 다음 달 중에 간성읍과 토성면에서 먹깨비 서비스를 우선 도입하고 단계적으로 이용 가능 지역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한편 강원도 내 공공배달앱의 경우 땡겨요는 강릉, 춘천, 원주, 홍천, 먹깨비는 정선과 태백에 이어 이번에 고성군이 도입합니다. 강릉을 무대로 한 제이 회 하슬라 국제예술제가 오는 시월 십팔일 개막해 이십육일까지 이어집니다. 선물이라는 주제를 정해 클래식과 문학, 미디어아트가 융합된 공연 프로그램을 선보이며 강릉 아트센터를 주무대로 아르떼 뮤지엄 강릉과 강릉 원주대, 초당성당, 강릉 아산병원, 갈바리 의원 등에서 특별 공연도 진행됩니다. 제이 회 하슬라 국제예술제 티켓은 어제부터 강릉 아트센터와 티켓링크에서 예매를 시작했으며 지역과 연계한 찾아가는 공연은 무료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